병진이의 시래기 다박이 짱구의 키리모찌 떡구이. 이거는 뭔가 포장지부터 약간 마음에 드는 느낌? 구성품으로는 떡 세 개, 김, 별과자, 소스, 소스, 콩고물, 설명서, 스티커, 고구마 방구의 그 친구? 키리모찌 맛있게 먹는 법. 팬에 구워, 소스 준비해, 김에 싸가 찍어 먹어. 뭐야 이거? 짱구처럼 떡 부풀리게 하는 방법. 어, 요런 느낌? 근데 이거 이거 편의점에서 해먹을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뭔데 이거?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프라이팬 불 올려주고 야무지게 코팅 싹 해주고, 아이고, 떡을 오메. 오케이, 뒤집어도 되나? 굽히는 동안 소스 준비해주기. 쯔유 소스, 조청. 조청 이거 약간 달달한 거 아닌가? 음, 끈적한 설탕물. 어우, 입이 너무 달다. 제로 무 제로. 아. 이제 까자 뿌려주고 콩고물, 김. 아, 미쳤다. 떡 냄새 미쳤다. 지금 이제 약불에 십 분 정도 구워줬거든요. 짱구처럼 떡 부풀리게 하는 팁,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물 장전 완료. 안에다가 물 살짝. 왜 안 불오르는데 이거? 그냥 먹어야겠다. 이거 무서워서 안 되겠다 이거. 오케이. 자, 키리모찌 떡구이 완성! 아, 생각보다 이거 구성이 재밌는데 이거 뭔데 이거? 일단 내가 먹을 수 있는 키리모찌가 이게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반틈씩 잘라서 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그 네가 뭔가 아니다 임마. 반틈씩 잘라줘요. 좋았어. 일단 이 떡 구운 거를 김으로 이렇게 감싸주고 쯔유 소스에 살짝 찍어가지고 한 입 때리. 음, 맛있다. 근데 떡이 좀 많은 느낌? 한 번 더 잘라줘도 되겠어요. 그렇게 하면 좀 더 여러 입으로 먹을 수 있잖아. 그리고 떡이 되게 쫀득쫀득해가지고 인절미 딱 묻히가. 음, 음, 괜찮은데? 이번엔 이거 이거 오, 조청에도 찍어가지고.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음, 나 드디어 먹는 법을 알았다. 이거를 감싸요. 그리고 조청을 이렇게 쭉 찍어. 그럼 이렇게 조청이 끈적끈적하게 묻었잖아요. 여기에다가 콩가루를 막. 와, 미쳤다 진짜. 오, 야야야야.
음, 일단 조청을 찍어. 조청을 딱 찍어가지고 별사탕, 별사탕, 에, 별사탕, 에, 에, 에. 음, 음, 음. 야, 이거 달짝지근한 게 음, 좋다, 좋다. 음, 음. 이번에는 이거 이거 조청 쭈유로 간다 이거. 음, 조청 쭈유는 아니다. 쭈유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찍어 먹자. 되게 생생우동에 들어가는 쭈유 맛. 아, 근데 이거 김을 벌써 다 묻네 이거. 내가 먹은 베스트의 맛은 조청에다가 인절미 가루 이렇게 묻히면, 야, 이건 와. 아, 그냥 인절미 가루도 맛있나? 어따 이거. 그냥 인절미가 돼버렸네 이거. 아, 음, 인절미가 맛있네. 음. 정식이도 이거 밥 다 먹어가니까 이거 바로 퇴근 안 해. 이 눈치가 빨라 좋아. 음, 음. 아, 오늘도 원래 이거 먹으면서 쌉소리 하려 그랬는데, 아, 이거 생각보다 음식이 재밌어가지고 쌉소리 할 틈이 없었네요. 음. 음. 잘 묻다. 아, 왜 이렇게 괜찮은 것 같지? 내만 그런가? 발전했어. 아우, 근데 목말라 죽겠다. 이거. 멸치수 한입 해야 돼. 끝!
그래 그래 정식 이제 만져줄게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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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